국내 전기 화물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 센트로 AK는 중국 산시빅토리 그룹과 손잡고 개발한 도심형 소형 전기 화물차 ECV1을 공식 출시하며 본격적인 도심 물류 전동화 흐름에 합류했다. 0.7톤급 소형 카고 트럭으로 설계된 이 모델은 특히 생필품 배달이나 택배, 퀵서비스, 푸드트럭 운용 등 다양한 자영업 분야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실용성과 경제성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이다. ECV1의 핵심은 실속 있는 전기 구동 성능이다. 최고 출력 60kW를 내는 전기 모터와 테틀이 공급하는 41.86kWh의 리튬인산철 배터리를 탑재했다. 이를 통해 공인 주행거리는 184km지만 실주행 기준으로는 약 240km에 달해 하루 1에서 2회 충전으로도 도심 물류 업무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특히 급속 충전 시 약 40분 만에 80% 이상 충전이 가능해 충전 스트레스를 줄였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회생제동 시스템도 더해져 운전 피로도 감소 및 원페달 주행까지 가능하다. 운전 성능뿐 아니라 구조적 설계도 꼼꼼하게 다듬었다. ECV1은 후륜 구동 기반으로 탑재되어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을 확보하며 알루미늄 적재함 바닥을 채택해 내구성과 세척 용이성을 확보했다. 실내는 간결하고 직관적인 설계를 기반으로 필수 기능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회생제동, V2L, V2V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해 작업용 전동 공구나 푸드트럭 용도 등에서도 높은 실용성을 발휘한다. 경제성도 주목할 만하다. 기본 가격은 2,680만 원이지만 정부에서 제공하는 국고 보조금 398만 원, 서울시 기준 지자체 보조금 113만 원, 여기에 소상공인을 위한 추가 혜택을 고려하면 실질 구매가는 약 1,845만 원까지 낮아진다. 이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가성비가 뛰어난 수준으로 전기 화물차 도입을 망설였던 자영업자들에게 강력한 유인책이 된다. 전기차는 유지비가 적고 충전비 또한 내연기관 대비 훨씬 낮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 운영 비용 절감 효과도 크다. 시장 반응도 긍정적이다. 특히 서울, 수도권, 대구 등 물류가 밀집된 지역에서 배달이나 유통업 종사자들의 관심이 높고 각 지자체에서도 친환경 상용차 도입을 장려하고 있어 초기 물량 완판 가능성도 점쳐진다. 센트로 AK는 올해 안에 ECV1을 기반으로 다양한 파생 모델을 추가 출시할 예정이며 내년부터는 전국 서비스망 확충과 함께 AS 체계도 본격적으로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센트로 AK 관계자는 ECV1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닌 소상공인의 생계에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용적 모빌리티 수단이라며 전기 화물차 대중화에 앞장서며 친환경 물류 혁신을 함께 이끌어가겠다고 밝혔다. 전문가들 역시 ECV1은 가격, 성능, 실용성 측면에서 소형 화물 전기차 시장의 판을 바꿀 수 있는 모델이라며 도심 탄소 중립 실현과 물류 효율화에 기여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내비쳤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